칸님 게이 사우나 있어요. 그러니까 게이 사우나가 우리나라는 솔직히 찐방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진짜 아, 예. <laughs> 일본어님한테 갈게요. 제가 일본 가면. 도쿄 말고 오사카를 가야겠네. 아무튼 칸님 그 게이 사우나가 한국처럼 그냥 샤워 시설 있고 그냥 방 이렇게 조그맣게 나눠서 있는 게 아니고 외국에 있는 게이 사우나는 진짜 사우나처럼 돼 있어요. 사우나처럼 돼 있고 이제 분가분가 할 수 있는 공간이 또 따로 있고 그리고 제가 좀 전에 말했던 24회관 같은 경우는 어, 그 숙박시설까지 있거든요. 아마 베트남에도 게이 사우나 있을걸요? 나도 베트남은 솔직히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. 합법이니까 그렇게 하지 않을까요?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솔직히 합법인지 불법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그런 거 전혀 없고 그냥 휴게업소로 걔네들이 등록을 해가지고 운영을 하는 건데 외국에는 진짜 막 수영장도 있고 사우나 시설도 다 제대로 돼 있고 진짜 목욕탕처럼 돼 있는 그런 게이 사우나들이 되게 많거든요. 그러니까 일본에 놀러 갔을 때도 24회관이 그랬었고 오사카는 모르겠어요. 지금 무슨 게이 사우나 있다고 하는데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. 그리고 옛날에 태국 놀러 갔을 때 거기는 진짜 완전 대박이었던 것 같아요. 거기는 완전 수영장도 진짜 야외 수영장도 엄청 크게 있었고 이렇게 분가분가 하는 장소인데도 되게 야릇하게 꾸며놓은 공간도 있었고 사우나 공간도 있었고 태국에 있는 게이 사우나가 진짜 최고였던 것 같아요. 솔직히 태국 애들밖에 <laughs> 없어가지고 별로 섹스하고 싶다는 생각이 별로 안 들었는데 아무튼 시설 면에서는 태국에 있는 게이 사우나가 제일로 좋은 것 같아요. 바빌론이라는 데가 있거든요. 정말 좋아요. 오사카도 24시간이랑 똑같구나. 그럼 잘 돼 있겠네, 시설. 솔직히 24회관 가면서 시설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거든요. 거기서는.
그리고 되게 좋았던 게 거기는 은근히 백인, 흑인, 뭐 이런 애들도 되게 많이 와. 백인, 흑인 이런 애들도 되게 많이 와가지고 진짜 막 일본 사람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람들이랑 하는 느낌? 그래서 그게 좋았던 것 같아. 태국에 있는 바빌론이라는 사우나를 갔었는데 거기는 서양인들이 오긴 오는데 다 늙은 서양인들이거든요. 별로 찜찜하고 태국 애들은 딱히 잘생긴 애들이 없어. <laughs> 잘생기면 뭔가 분가분가를 한번 해보겠는데.